자, 오늘의 얌얌이루는 이제 붕어빵 예, 휘핑, 휘핑크림을 해가지고 이제 맛있는녀석들 보니까 맛있겠더라고요. 음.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한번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이걸 따야 되나? 헐. 잠깐만. 아, 이렇게 하는구나. 어. 자, 그냥 좀 먹어주고, 그 다음에 이 게를 채워주는 거지. 어, 터졌어. 씨, 압력이 너무 센데? 음. 붕어빵은 오천 원짜리인데 제가 너무 어지러워서 기다리기가 힘들어서 전 팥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슈크림 남은 거 해가지고 두 개 끼워주더라고요. 음, 그런 식으로. 아, 근데 이거 터지는구나, 이게 압력이. 와. 드실래요, 여러분? 음, 음, 맛있어요, 이거. 근데 이게 압력이 센데? 터져버리던데. 이게 잘 되질 않네. 살살 달래줘야 되나? 어. 이렇게 돼지가 되질 않아. 살살 좀 달래줘야 되는 건. 스피드 먹방이요? 저 요즘에 환자예요, 여러분. 와, 이렇게 먹는 게 더 낫네. 음.
음. 역시 팥이랑 생크림은 개꿀조합인 것 같아. 맛있어. 내가 이거 먹으려고 휘핑크림을 주문했거든요. 근데 여러분, 슈크림도 맛있나요? 아, 이 슈크림은 속이 비었는데? 이게 오히려 채우기가 좋겠는데? 어, 됐다. 응, 돼지 됐다, 돼지. 부풀어 올랐죠? 오, 슈크림이 이게 하기가 더 편하네. 음. 양념치킨은 어제 먹은 거예요. 슈크림이 중간에 비어가지고 훨씬 먹기가 편하네. 이렇게 넣어 먹는 게. 한번 개봉하면 삼 일 전에 먹어야 돼요. 이게 삼 일이나 갈까요? 음. 그러니까 삼 일이나 가겠습니까, 여러분? 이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아, 몰랐네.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음. 슈크림이 훨씬 이게 비어가지고 그 방송 맛있는 녀석들처럼 해먹기가 편하네. 이렇게 넣어서 음, 이렇게 통통하게 돼지 새끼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라고요. 퍼서 퍼서 먹기는 힘든 것 같은데. 음. 인터넷에 보시면 이게 세 개가 들은 게 만 칠천 얼마인가 그럴 거예요. 음, 맛있네. 꿀맛이네, 꿀맛.
아 근데 머리를 깎았는데 너무 미용실 아줌마가 제가 오늘 바빠서 그런가 저 코앞에 걸어간다고 힘들긴 했는데 너무 바보같이 깎아놓은 것 같아요. 경지는 삼 일이요. 맛있네. 이거를 이렇게 삽으로 퍼가지고 어, 이런 식으로. 음. 늦게 하냐고요? 아니요, 늦게 한 거 없는데. 지영님 어서 오시고요. 음. 맛있다. 붕어빵이 좀 비싸지긴 했는데 그래도 즉석으로 이렇게 따뜻하게 바삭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음, 되게 좋죠. 넘어간다. 음료수요? 어, 탄산수. 근데 굳이 뭐 목이 막히거나 하진 않아요. 이거 개맛있네. 근데 이 배를 채우는 게 음, 팥은 힘들어요. 이 돼지를 만들려면 팥은 힘들어. 슈크림은 좀 비어가지고 쉽거든요. 팥은 힘드네.
날이 추워지고 있죠. 이렇게 음. 슈크림을 이렇게 통통하게 이렇게 채우기가 쉬워요. 안에 공간이 비어가지고. 음. 이렇게 돼지 새끼 만들어 먹으려면 슈크림이 더 유리하네. 네, 와우는 먹어주고요. 맛있어. 삽으로. 휘핑크림은 인터넷에 이렇게 검색하시면 나와요. 음? 참사, 참사. 몰라요? 이거 뭐 <clears throat> 어느 나라 거야? 미국. 음. 미국 거네요. 빵빵하게 채워서. 네, 반갑습니다.
몸은 아직도 그냥 어지러워요. 제가 다니기가 힘들어요. 이거 사러 가는데 힘들더라고요. 오늘 저녁이요? 저녁은 뭐 다른 거 먹던지 간단하게 해야죠. 붕어빵이요? 집 근처에서요. 뭐야 이거? 왜 막혔어 이거는? 아줌마 슈크림은 많이 넣었나? 야, 아줌마가 실수하셨네. 저녁이요? 저녁을 언제 먹지? 음, 모르겠네요. 음. 뭐 삼 일이고 뭐 갈 게 별로 없어 보이는데. 붕어빵은 꼬리가 제맛이라고요? 네, 꼬리가 바삭하긴 하죠. 이렇게 해가지고. 음. 붕어빵 라면 국물이요? 그건 좀... 음. 이게 크림도 근데 오래 짜놓으면은 좀 녹는구나, 이 형태가. 음. 물이 되네. 미리 짜놓으면 안 되네.
벌써 네 개 남은 거 싫어? 이게 보세요. 흐트러져. 이게 물이 돼. 음. 유튜브로 옮긴 건 아니고 생각 중이에요. 만약에 동시 송출을 하게 되면 아마 뭐 일월 초쯤에 음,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바로바로 짜야 되는구나. 이게 냅두면 형태가 어, 그냥 우유같이 돼버리네요. 저는 집에 티비가 없어요. <clears throat> 너무 달지 않나요? 뭐 그렇게까지 달진 않는데요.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어. 근데 미리 짜놓으면 안 되네요. 이렇게 먹을 때마다. 음, 저도 팥을 좋아해요. 근데 스크림이 팥을 기다리려니까 제가 어지러워가지고 음, 어떻게든 빨리 집에 와야 돼가지고 그래서 같이 달라고 했어요. 뭐야? 뭐야 이거 벌써 거의 다 먹은 거야? 음.
녹아버리는데? 음. 삼 일의 걱정이 아니고 그냥 다 먹었어요. 이게 그냥 우유같이 나와. 자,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. 맛있네.